안녕하세요. 네, 저는 오늘 어, 실을 주문했어요. 그래서 실 오늘 보여드리려고 같이 언박싱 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작품, 작품은 아직이고요. <laughs> 실 산 거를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요 실은 그 열매달 이틀에서 얼마 전에 랜덤박스 이벤트를 진행을 했어요. 그 구월 이일이 그 우리말로 열매달 이틀이라고 해서 구월 이일 날에 그 이벤트를 진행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어, 들어가 봤더니 여러 가지 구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뭐 육만 원짜리, 팔만 원짜리, 뭐 십이만 원 요렇게 구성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모헤어랑 뭐 옷을 뜰 수 있는 콘사를 구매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십이만 원짜리 구성으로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어떤 게 들어있는지는 몰라요. 그냥 아예 다 택배를 싸놓으시고 이제 주문이 들어오면은 그때 송장을 붙이셨더라고, 붙이셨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 상품이 들어있는지도 모르고 뭐 원하는 색상을 고를 수도 없고요. 몇 개가 들어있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지금 한번 꺼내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제가 바로 들어갔었는데 잠깐 사이에 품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기다리다가 한 십 분 정도에 품절이 풀려가지고 그때 빠르게 구매를 했어요. 뭐 셀프 추석 선물이라고 <laughs> 생각하려고요. 네. 그래서 어떤 제품들이 들어있는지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어, 밑에도 뜯어졌어, 같이. 짜라란. 다시 <laughs> 보여드릴게요. 언박싱이 쉽지 않았군요. 짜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어, 밑에가 같이 뜯어져 버려가지고 네, 이렇게 실 다섯 개 하고 그리고 이거 항상 열매달이틀에서 구매하면 편백나무 같이 보내주시고, 요거 이름이랑 뭐 게이지랑 적어놓을 수 있는 종이 카드도 같이 넣어주셨어요. 짠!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제 랜덤 박스에는 온화 콘사 두 개 하고요. 온화 콘사 두 개 하고, 그리고 헤이미쉬 콘사 하나, 그리고 새벽 안개 모헤어 하나, 그리고 엔젤 모헤어 하나가 들어있어요. 자, 먼저 온화 콘사 보여드릴게요. 자, 온화 콘사는 요거 색상, 오! 오, 이게 밀리터리 색상이래요. 이게 이렇게 조명이 잘 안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밀리터리 색상이에요. 어, 조금 연한 카키색 느낌이죠. 밀리터리 콘사, 아, 아니지. 온화 콘사 밀리터리 색상. 이거는 단종이 됐다고 여기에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랜덤 박스에 뭐 단종된 색상도 섞여 있고, 그리고 뭐, 뭐 살짝 B급 상품도 섞여 있고, 그렇게 섞여 있다고 하더라고요. 첫 번째는 밀리터리 색상인데, 온화 콘사는 워낙에 유명하죠. 이거는 울 백 퍼센트고요. 그리고 어, 뭐 사초 한 겹만 떠도 너무 푹신할 것 같아요. 이렇게 만져보면은 퐁신퐁신해요. 그래서 색상도, 어, 되게 카키색인데 연한 카키색 있죠. 그런 색이어서 그냥 가디건 하나 떠도 예쁠 것 같고요. 그냥 기본 니트 떠도 예쁠 것 같고, 네, 되게 오묘한 카키색이 하나 나왔습니다. <laughs> 네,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 온화콘사는 어, 어, 이 색도 되게 독특하고 예쁘다. 요것도, 요것도 울 백 퍼센트, 온화콘사니까 울 백 퍼센트고, 이것도 시나, 이건 시나몬 색상이에요. 요것도 단종이래요. 단종이 된 제품 위주로 들어갔을 수도 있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온화콘사는 이렇게 두 가지로 들어갔어요.
색상이 제가, 제가 개인적으로 선택하는 색상, 선택할 색상은 아닌데, 그러니까 제가 랜덤 콘사, 랜덤 박스를 구매를 해본 이유도 제가 개인적으로 실을 구매를 하면 항상 비슷한 느낌의 실만 눈에 들어오고 비슷한 계열의 실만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랜덤 박스 그거 안, 제가 선호하는 색상 이외에는 잘 구매 선뜻 손이 가지 않아서 랜덤 박스로 받으면은 조금 더 여러 가지 색상을 제가 많이 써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한 것도 있거든요. 사실 그냥 실이 사고 싶었어요. <laughs> 그것도 있지만, 그치만 어쨌든 조금 다양한 색상의, 어, 실을 이제 써보고 싶어서 구매를 한 건데, 이것도 물론 제가 구매를 하라고 한다면은 구매를 안 할 것 같거든요. 근데 왜냐면 브라운이 막 그렇게 어울리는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근데 또 색상을 보니까 너무 예뻐서 이것도 가까이서 한번 보여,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시나몬 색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간 베이지 계열인 브라운과 베이지의 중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는 이거 지금 가을, 겨울 옷 뜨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온화 콘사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또 요거는 제가 후기만 많이 봤었고 지금은 안 팔고 있는 콘사예요. 그래가지고 궁금했었던 콘사인데 요거는 헤이미쉬 콘사라고 합니다. 요것도 울 백 퍼센트고 어, 그리고 요거는 살짝 얇아요. 온화 색상보다 살짝 얇아요. 그리고, 어, 이게 딱 간절기용 실, 그리고 요거 온화가 딱, 어, 겨울 옷용 실이 딱 적당할 것 같아요. 요거는 기모감도 조금 덜하고, 그리고 일단 만져만 봐도 굵기 자체가 온화 실이 훨씬 굵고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단단하게 감겨 있어서 부드러운 느낌이 조금 덜한 것 같아요. 온화보다는. 그래서 굉장히 얇, 어, 생각보다 더 얇네? 이렇게 보이시려나 모르겠어. 생각보다 더 얇아요. 어, 유튜브처럼 이렇게 해볼까요? <laughs> 이렇게 굉장히 얇죠? 요거는 한 가닥 하면은 이 정도? 좀 가까이서 찍어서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것을 이렇게 얇은 실로 뭐를 떠야 되나 <laughs> 싶네요. 색상은 딱, 음, 기본 아이보리색인 것 같아요. 기본 아이색, 아이보리색이라 뭐든 떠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어, 모헤어랑 합사를 하거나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이렇게 얇은 것을 한 겹으로 뜰 자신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헤이미쉬 콘사도 처음 만져봤는데 그래도, 어, 세탁을 해봐야, 게이지를 내보고 세탁을 해봐야 알겠지만 이것도 어느 정도 기모감이 퐁퐁 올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탁을 해보면. 그래서 일단은 메인으로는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왔어요. 기본 아이보리, 연 카키, 그리고 베이지, 시나몬 색상, 이렇게 세 가지 색이 왔습니다. 그리고 모헤어도 보여드릴게요. 어, 요 새벽 안개 모헤어는 지금도 홈페이지에서 팔고 있어요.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제가 요거는 얼마 전에 구매를 했거든요. <laughs> 요거는 키드 모헤어 오십오 퍼센트에 울 십오 퍼센트에 나일론이 삼십 퍼센트예요. 그냥 뭐 아크릴 모헤어, 다른 아크릴 모헤어보다는 성분이 훨씬, 어, 모헤어 함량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보온, 모헤어 함량이 높은 만큼 보온이 더 높겠죠. 이렇게 다 라벨링을 이렇게 해주셨어요. 색상 이름하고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되게 얇고, 그래서 이렇게 뜯어보면 이거는 스노우 색상이에요. 이백십구 그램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스노우 색상이라 완전히 화이트 색상이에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완전히 화이트 색상입니다. 초점이 맞을까? 완전히 화이트 색상이고요. 이게, 어, 모헤어감이, 모헤어 헤어가 굉장히 길어요. 이 제품이 다른 타 모헤어를 사용해봤을 때보다 여기 밑에 헤어 뭉쳐있는 거 보이시죠? <laughs> 이만큼 굉장히 긴 제품이라서 어, 사실 이렇게 봤을 때는 아, 되게, 되게 부드럽거든요. 다른 뭐 아크릴 모헤어보다 굉장히 더 부드러운 편이에요. 그래서 마음에 들었는데 제가 요거를 이전에 뭐 베이지 색상을 구매를 했었어요. 바로 얼마 전에, 바로 그 전주에. 그래서 요거는 얼마 전에 구매를 해서 이미 실도 요렇게 합사해서 감아놨고 게이지도 내놨거든요. 어, 근데 이게 헤어감이 너무 길어서 자칫? 한 자칫 이게 조금 뭐라 하지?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이걸로 지금 스웨터를 뜰까 말까 스와치는 내놨는데 뜰까 말까 고민 중이었거든요. 근데 딱 이 제품이 또 와서 <laughs> 또 왔네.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 모헤어는 한번 합사를 해서 옷을 떠보고 기존에 산 색으로 합사를 해서 옷을 떠보고 괜찮으면은 요거는 새하얀 색이라서 하얀색 실하고 합사해가지고 샴페인 가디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갑자기 든 생각이에요. 샴페인 가디건을 떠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하얀색 실하고 합쳐서 요렇게. 아, 안 되겠다. 안 맞다, 색이. 아무튼 그래서 모헤어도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아, 요렇게 그람수도 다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아까 요것도 보면은 온화 요거 밀리터리 색상은 사백사십오 그램이고요. 요거는 그리고 요 시나몬은 사백삼십삼 그램, 그리고 요거 헤이미쉬 콘사는 어, 사백팔십칠 그램. 요, 어, 요게 많이 감겨 있네요. 오, 이거 올해, 올해 겨울에 다 쓸 수 있을까요? 가을 겨울에? <laughs> 마지막 요 제품은 제가 처음 보는 제품이에요. 오, 오, 뭐야? 되게 신기한, 되게 신기하다. 요거는 엔젤 모헤어. 아, 요거는 알파카가 사십팔 퍼센트에 그리고 울이 십오 퍼센트, 그리고 나일론이 이십구 퍼센트, 그리고 비스코스가 팔 이렇게 들어있어요. 함량이. 그리고 요거는 몇 그램인가 봤더니 요거는 그램수가 적혀있지 않습니다. 요 모헤어는 제가 처음 봤어요. 처음 보는 제품인데 진짜 신기하게 생겼어요. 알파카가 섞여서 그런지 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려나? 이렇게 굵기가 굉장히 굵어요. 그리고 겉 이제 이게 알파카가 섞여서 그런지 굵기가 이렇게 굵고 되게 독특한 느낌이에요. 오, 너무 신기하다. 기본도 보여드릴게요. 요게 아까, 요게 아까 다른 모헤어 제품은 이렇게 엄청 얇죠? 굉장히 얇은 편이에요. 이 정도? 진짜 못 보여드린다, 그쵸? <laughs> 이 정도. 굉장히 얇아요. 네, 그래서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가까이 온 김에 초점을 너무 못 잡아가지고 이렇게. 요거는 온화콘사의 굵기입니다. 온화콘사. 그리고 요게 헤이미쉬. 음. 그래서, 그래서 이 제품은 권장 바늘도 한 겹에 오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요거 한 벌로도 옷이 머리카락 합사가 되어 있네요. 한 벌로도 옷이 충분히 한 콘으로도 두 겹으로 접어도 되나? 굉장히 도톰한 느낌으로 좀 두꺼운 바늘로 옷을 뜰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색도 되게 오묘해가지고 약간 비둘기색? <laughs> 화이트하고 그레이가 섞인 느낌의 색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합사를 하면 요것 자체도 좀 섞인 멜란지라서 합사를 어떤 색으로 해야 될지 아직은 감이 안 와요. 처음에는 약간 카키 계열이 아닌가 했는데 그레이네요. 굉장히 비둘기스러운 화이트 그레이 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다섯 콘, 밖에 왜 이렇게 우당탕탕. 저는 이렇게 다섯 콘을 다섯 콘이 랜덤 박스에 들어있었어요. 제가 이거, 제가 이걸 <laughs> 뭐 가을 겨울에 다 뜨지는 못하겠지만 저 손이 너무 느려가지고 근데 어쨌든 실은 마음에 드네요. 제가 평소에 사용하지 않던 종류의 실들, 색상의 실이 들어있어서 어, 저는 마음에 들어요. 네. 약간 치열한 실캐팅을 뚫고 뚫은 보람이 있네요. <laughs> 그래서 일단 오늘은 요거 열매달이틀 랜덤 박스 실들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어, 제가 그 전에 조금씩 조금씩 구매한 실들도 조금 보여드릴게요. 어, 의자가 너무 뽁뽁거리죠? <laughs> 먼저 어, 제가 열매달이틀에서 얼마 전에 구매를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거 새벽안개 모헤어는 요거 제가 예전에 라라뜨개에서 구매했던 요 실이랑 합사할 실을 찾고 있었어요. 요 실은 지금은 아마 팔지 않을 건데 그때 당시에 이제 뭐든 뜨겠지 하고 되게 저렴하게 올라와서 구매를 했어요. 약간 굉장히 옅은 베이지 계열의 색이에요. 요 실을 그래서 합사를 할 실을 찾다가 조금 밝은 계열, 이것보다 조금 톤이 밝은 계열의 모헤어랑 합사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서 찾아보다가 요 제품을 구매했는데 이렇게 해서 전 지퍼 스웨터 뜨려고 이렇게 스와치도 내놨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헤어감이 너무 길어서 그래서 어, 원하는 디자인으로 나올지, 원하는 그 느낌으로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래도 색감은 되게 마음에 들어요. 오묘하게, 오묘하게 이제 화이트가 섞인 느낌의 그런 느낌으로 나와서 일단은 지퍼 스웨터는 이걸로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열매달이틀에서 이거 사면서 같이 구매했어요. 온화랑 연화랑 온유 요렇게 세 가지 색이 제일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그 세 가지 중에서 고민을 하다가 온화랑 온유는 그 좀 제가 원하는 색이 많이 품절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온 연화 중에서 제가 마음에 들어, 드는 색상이 남아있는 연화 중에서 하나 골라봤어요. 한번 겨울, 이제 열매달이틀 여름 콘사는 제가 여러 개 써봤는데 이제 가을, 겨울 콘사도 워낙 좋다고, 색감도 예쁘고 워낙 좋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한 번도 사본 적이 없어서 사봤어요. 요거는 연화 제품은 울 육십에 나일론 삼십오, 캐시미어 오 퍼센트거든요. 그런데 요거 색감이 정말 정말 예뻐요. 이게 조금 밝은 광, 자연광에서 찍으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진짜 자몽색 있죠, 딱. 요게 grapefruit 색이 참 진짜 그냥 이름처럼 자몽 같아요. <laughs> 너무 예쁜 다홍빛? 약간 그런 느낌의 색이어가지고 이거는 그냥 뭐 단독으로, 이것도 진짜 풍신풍신하거든요. 지금 만져보니까 조금 느낌이 다르긴 하다. 그래서 이 제품으로는 진짜 가디건 단독으로 뜨면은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요거는 아마 한 개씩은 다 가지고 있으실 것 같아요. 바로 솜솜뜨개에서 구매한 짠! 모헤어 실이에요. 너무 예쁘죠? <laughs> 이거는 진짜 예쁘다는 말밖에 할 게 없어요. 이렇게 세 가지 진짜 진짜 고민하다가 딱 세 가지 색만 고르느라 정말 힘들었습니다. 라벤더하고 체리하고 그리고 블루 퍼플 색이에요. 그런데 이게 멜란지 석 실이야 왜 그래? 이게 멜란지가 섞인 색이어서 이거는 단색이에요. 라벤더 색은 단색인데 어, 이 보라색이 진짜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되게, 어, 어떻게 보면 되게 뭐라 하지? 하, 쿨톤에게만 어울릴 수 있는 색인데, 근데 요거는 뭐 합사를 조금 잘하면 저같이 파워 웜톤도 예쁘게 나오지 않을까. 어, 이렇게 초점. 음, 예쁜 색을 예쁘게 뽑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laughs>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너무 예쁘게 제가 본 라, 보라색 계열 모헤어 색상 중에 가장 예쁜 것 같아요.
그쵸? 이거 진짜 라벤더는 색감 하나 보고 샀습니다. 정말 예뻐요. 그리고 이거 체리는 되게 봄 가디건을 뜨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 일단 봄은 지났으니까 <laughs> 가을이지만 저는 이거 핸드다잉 얀이랑 합사해서 뜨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뭐 일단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멜란지가 잘 안 잡히네요. 요 오묘한 색감이 이렇게. 이거는 체리 색상이고 요게 진짜로 오묘하지 않습니까? 요건 가까이서 봐주셔야 돼요. 이렇게. 요게 진짜 파랑하고 보라하고 섞였는데 너무너무 예쁘게 섞여가지고 이거는 진짜 보고만 있어도 되게 예쁜 <laughs> 실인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이게 실이 와가지고 집에다가 놨더니 이거 실 함량 보여드릴게요. 이게 요 모헤어는 음, 모헤어 함량이 십오 퍼센트, 울이 이십오 퍼센트, 나일론이 삼십, 아크릴이 삼십이에요. 그래서 요 제품은 제가 이렇게 그냥 실이 와가지고 여기다가 실장에 이렇게 놨는데 친구들도, 친구도 저희 집에 하러 와가지고 있으면서 이거 실색이 너무 예쁘다고 이걸로 뭐 뜰 거냐고 막 물어보더라고요. 그만큼 실이 예쁩니다. <laughs> 진짜 이거는 색 때문에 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확실히, 어, 부드러움은 덜 하죠. 헤어감도 짧은 편, 긴 편은 아니고요. 그래서 요거는 일단 제가 포포하비 핸드다잉 얀을 사고 싶어서, 왜냐면 이거랑 합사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근데 제가 원하는 그 색상이 지금 품절이에요. 그래서 그 거기 포포하비에 제가 사고 싶은 색상이 부다페스트 호텔하고 그리고 요거 체리블라썸이랑 사-, 합사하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서 두 가지 색이 입고가 되면 같이 합사를 해서 뭔가 예쁜 걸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색이 너무 예뻐서 되게 좋은 실로 예쁜 옷을 만들고 싶어요. <laughs> 근데 지금 생각했는데 요렇게 지금 보니까 요렇게 합사를 해도 또 느낌이 괜찮을 것 같네요. 요렇게도 한번 게이지를 내봐야겠어요. 왠지 예쁠 것 같아요. 이건 단독으로도 너무 예쁘지만 한번 내보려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되게 여러 가지를 정신없이 보여드렸어요. 또 갑자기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니까 <laughs> 약간 두서없이 얘기를 했는데, 오늘은 어, 열매달이틀에서 구매한 랜덤 콘사들을 보여, 랜덤 박스 같이 언박싱 보여드렸고, 그리고 이제 차근차근 진짜 선선해졌잖아요. 그래서 차근차근 가을이랑 겨울 옷을 무엇을 뜰지 보여드릴게요. 물론 저는 지금 프라이데이 티, <laughs> 이제 징어게도 안 끝나는 그 프라이데이 티를 지금 소매를 뜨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번 주 안에 프라이데이 티를 마무리 짓고, 그리고 이거, 이걸로 지퍼스에 더 캐스트온을 해놓고 요 실들로도 어떤 작품을 떠야 할지 천천히 생각해보고, 그리고 새로운 작품 많이 보여드릴게요. 네, 그렇습니다. 되게 막 이렇게 막 이 구도로 처음 찍어봐가지고 되게 정신없고 촬영 환경이 생각보다 열악해가지고 <laughs> 막 우당탕탕거리고 그리고 막 여기 의자에서 뽁뽁 소리 나고 <laughs> 그래가지고 되게 두서없는 영상이지만 어, 그래도 실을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영상을 한번 열심히 찍어봤어요. 되게 밖은 선선해졌는데 제 방은 아직 덥네요. 선풍기를 못 틀어서 아직 땀, 땀이 나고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그리고 얼른 예쁜 작품 많이 만들어서 또 가지고 올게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